왜 재생 에너지를 개발해야 할까? 대한민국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잖아. 대한민국 입장에서만 보면 재생 에너지 꼭 개발해야 하고 널리 사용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이야. 요즘은 환경을 생각하는 나라, 기업, 소비자가 많아졌어. 제품을 고를 때 이 제품 만들 때 환경오염 안 시켰어? 깨끗한 에너지로 만든 거야? 를 확인하고 탄소 배출이 적은 공장에서 만든 제품만 수입하겠다는 나라가 많아졌어. 한마디로 재생 에너지로 제품을 만들어야 수출이 잘 되는 시대가 오고 있는 거야. 더러운 에너지 써서 만든 물건은 세금 더 내야 해. 이런 느낌이고. RE100라는 게 있는데 이건 기업이 100% 재생에너지로만 전력 사용하겠다고 선언하는 국제 캠페인이야. 전 세계 수많은 기업들 애플, 구글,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참여 중이고 대한민국 기업들도 삼성, SK, LG 등이 가입했어. 이미 글로벌 기업은 재생 에너지 100% 사용하는 협력사를 선호하고 있어. 대한민국 부품 기업들도 재생 에너지 안 쓰면 계약을 못 따내는 경우도 많고 재생 에너지 사용은 이미 국제 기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좋든 싫든 재생에너지를 사용해야 되고 우리가 할 수 있냐 없냐와 상관없이 무조건 해야만 하는 거야. 이걸 안 하겠다는 건 우리는 앞으로 수출 안 하겠어 라고 선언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.